만나와 메추라기를 왜 주셨을까? 오늘 본문 말씀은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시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이 이야기 속에서 발견해야 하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, 이 첫 번째 성경 전체의 핵심 주제를 부여잡아야 합니다. 그리고 언약 관계 안에서의 하나님의 백성을 발견할 수 있다면 더 좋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제부터 공급해 주시는 그 이유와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셨다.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옵니다. 그 구절과 내용은 잠시 뒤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광야는 신광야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. 가끔 영어권 사람들은 이 신이 sin이라고 표기되어 있기 때문에